똥이 뭐야, 근데?
어.
부시?
부시?
아니야?
부시네?
부시.
부시? 아, 이거 부시.
<laughs> 아, 뭐야? 너 똥이야.
야, 진짜 궁금하다, 그치? 똥.
야, 이거 방송 나가?
안 나가. 어, 그럼.
아니지? <laughs> 불안한데?
<laughs> 야, 이렇게 방송 나가면 말이 되지.
아, 불안한데? I have, Poo.
어. 어, 해.
맞아?
어, 맞아.
I have a poo 맞아?
아니, 틀렸어.
아니. <laughs> I have a?
<laughs> I have poop래.
아유, 뭐야.
어, I have poop.
나 똥을 가지고 있어. <laughs> 뭐야, 이거.
어. <laughs> I need to.
뭐라고 해야 돼? 아, I need to. 아, I need, I have to.
I need to 뭐뭐 해야 됩니다. 아니면 I have to. 아니면 I need to. 해볼까? I have to.
I have to.
어, poop 하면 돼. I need to. I need to 오줌 싸야 된다?
P.
그렇지.
I need to pee.
그렇지.
몇 학년 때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, 초등학교 때인데, 난 오줌이 자주 매려웠어.
음. 음.
안 보내주는 거야.
어렸을 때 전립선이 움직였었니?
어?
전립선이 좀 안 좋았었어, 어렸을 때.
몰라. 그런가 봐. 물을 많이 마시니까
어.
하도 이제 화장실을 자주 가니까 선생님 나중에 안 보내주는 거야.
어.
싸버렸어.
그냥 거기다가 짜증나서?
<laughs> 어, 어.
대단하다. 나도 사실 비슷한 경험이 있어.
아니, 그게 진짜, 어, 어,
나는 초등학교 때 손 들고 선생님 저 화장실 좀 갖다 주세요 그랬더니 시험이라고 못 간대.
어, 어,
못 보내주겠대. 나는 참다 참다 못 참아서 그냥 쌌어.
어.
그랬더니 옆에 있는 애가 막 물이 흘러내리니까 야 이게 뭐야! 막 이래가지고 막 울었지 뭐. 어디까지 얘기했지? 오늘 좀 되게 혼란스럽다 했으니 <laughs> 그치? 뒤죽박죽이네.
그러니까.
너 그거 아니? 미국이랑 캐나다랑 화장실에 대한 표현을 좀 다르게 써.
어,
캐나다에서는 이제 공용 화장실을 washroom이라고 많이 표현해. Washroom.
되게 미화,
집에 있는 화장실은 그렇게만 얘기하고.
Bathroom. 너무 미화시킨다.
어, 그치. 자, 두 번째. 미국에서는 washroom이란 단어가 되게 생소한 거야.
어,
잘 쓰진 않아.
어, 음, Restroom.
그런 단어를. Restroom.
맞아, 맞아.
Restroom.
Restroom, bathroom.
아니면 또 bathroom. 이런 식으로 얘기해, 미국에서. 오케이? 근데 중요한 건 washroom이란 단어는 주로 캐나다에서 많이 사용한다는 거를 좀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.
Washroom. 오케이, wash.
그리고 bathroom은 집에 있는 화장실을 얘기할 때 많이 표현한다는 캐나다에서. 근데 미국에서는 보통 대중적인 화장실을 얘기, 공용 화장실 얘기할 땐 그렇지.
Restroom.
아니면 bathroom.
Toilet. 아, bathroom.